이 breaking battle도 재미있는 battle들은 많은 관심을 받은 영상들이 많아요. 이 수많은 영상 중에 어느 영상이 가장 조회수가 높을까? 바로 이 영상입니다. 이거 이천십이 년 알식스틴 battle인 것 같은데 구천오백십구만 회는 와, 십 년 전 영상이라고 해도 와, 이거 좀 있으면은 일억 조회수 달성하겠는데요? 이 영상이 얼만큼 재밌길래 구천오백십구만의 영상이 되었는지 아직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거의 이제 횟수로는 십일 년 전 영상인데요. 어, 매시브 몽키스와 진조크루와의 배틀 영상입니다. 야, 대한민국에는 정말 수많은 대회가 있었고 사라진 대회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사라진 대회 중에서도 가장 아쉬운 대회 중에 하나가 바로 알식스틴. 전 세계 각 나라를 대표하는 팀들이 모여서 한국에 모여서 경합을 펼칩니다. 일단 첫 번째 팀은 매시브 몽키즈, 미국을, 미국을 대표하고요. 비보이 디식스 나왔어요. One Hand Halo에서 어, 바로 chair track. 야, 십일 년 전 영상인데도 확실히 디식스 이분이 월클이거든요. 아, 시대를 앞선 비보이예요. 아, chair freeze까지 너무 좋고요. 확실히 flow에서 이어지는 스킬이 디식스의 매력이 아닐까. 아, 방향전환도 너무 훌륭합니다. 마지막에 freeze까지 깔끔하게. 오, 비보이 에프이. 아, 에프이 과거에 진조크루에서 활약을 했습니다. 지금은 현재 플로우엑셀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에프이 첫 번째 라운드 나왔어요. 와, 선이 정말 이뻐. Swipes에서 signature freeze. 에프이는 가장 큰 장점이 완벽하다는 거예요. 예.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가면서 다리 잡고 chair freeze까지. 십일 년이 지난 지금에도 에프이의 실력은 너무나도 여전하고 여전히 월클입니다. 매시브 몽키즈 두 번째 라운드. 어, footwork로 멋지게 나오고 funky하네. 아우, 이 음악에 대한 vibe가 좋다. 매시브 몽키즈, 제롬스키. 아, 탄력 좋아요. 에이오엠 halo에서 shoulder. 아, 실수가 있었어. halo에서 shoulder에서 실수가 있었는데 바로 그 실수를 플레타가 목을 따는 제스처로 등장했어요. 아, 플레타 더 funky합니다. 비보이 플레타 그리고 옥토와의 루틴. 이 당시 진조크루가 전 세계적으로 루틴으로도 정말 활기를 쳤었는데, 아! 야, 이, 이미 투틴이 나올 거 알고 있는데도 와, 이거 진짜.
완벽하다. 비보이 윙, 십일 년 전 비보이 윙 알 시스템 무대는 정말 혼자서 꽉 채웠습니다. 마지막에 freeze까지. 와, 포인트를 몇 개 보여준 거야. 윙이 잔동작이 없었다 이때. 진짜 깔끔하다. 프로 배틀은 루틴이 정말 중요합니다. 비보이 트윅스. 와, 오, 덤블링 이후에 head slide 그리고 에이스 윙을 불렀죠. 이게 팀의 에이스라면은 저렇게 또 상대팀 에이스를 부르는 게 보는 것만으로도 이게 사람들에게 재미를 더욱더 불러올릴 수 있죠. 와, 탄력 너무 좋아요. 아, 앞구르기 하고 박수 치고 들어갔습니다. 박수를 너무 세게 쳤어요. 예. 진조크루 루틴. 진조크루도 루틴이 정말 많은 팀이죠. 아, 아이디어 너무 좋습니다. 이어지는 비보이 스킴 흐름 연결. 지금 상대팀에서도 계속 계속 견제를 하고 있는데 어, 스킴 전혀 말려들지 않고 있습니다. 아, 기본 freeze에서 연결 너무 좋았어. 하이 제롬스키 카리스마가 있어요. 아, 어, 에너지 있게 freeze를 보여줬어요. 확실히 텐션 좋아요 지금. 이 표정을 보면 얼만큼의 기백이 넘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다리 잡고 freeze. 와, 깔끔했어요. 만만치 않습니다. 매시브몽키즈. 이어지는 비보이 베로. 베로도 표정에서 뒤지지 않죠. 캐릭터가 확실한 비보입니다. 다리를 변형적으로 만들어서 power move 연결. 비보이 베로 닌자 스타일. 어. 아, 다리 잡고 elbow freeze까지. 지금 아대를 만지는 거 보니까 뭔가 시그니처 동작이 나올 것 같죠? Windmill Hawaiian에서 이어지는 유에프오 베로. 야, 분위기를 또 갖고 왔습니다. 재밌네. 십일 년 전 영상인데 왜 조회수가 breaking 배틀 중에서 최고인지 알 수 있겠어. 계속 계속 명장면만 나오고 있습니다.
오, 손을 잡고 덤블링 루틴. 매시브몽키즈는 지금 계속 다 루틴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양팀이 그렇게 하고 있지. 왜냐면은 무대가 메이저 배틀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무대를 꽉 채우기 위해서라면은 루틴을 쓰고 이렇게 개인기를 내보내줍니다. 매시브몽키즈. 확실히 이 음악적인 표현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유가 있어 보여요. 매시브몽키즈 같은 경우에는 다, 장점이 있다면은 어, 배틀을 강력하게 보여주면서도 음악적인 부분을 놓치지 않고 있다는 거. 아이, 어렵지 않은 기술인데도 즐기고 있는 모습이 인상 깊네요. 음. 지금 물론 우리가 십일 년 전 영상이라 이런 난이도 부분에서 지금과 비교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과거를 추억하면서 보는 게 가장 재밌게 볼 수 있는 방식입니다. 아, 비보이 살짝 실수가 있었어요. 다리를 잡고, 어우, 슬라이딩 스타일이 너무 좋아요. 토마스, 아우, 저건 실수가 아니었어요. 비보이 옥토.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지금 매시브몽키즈는 계속 루틴을 썼는데 진조크루는 지금 옥토 혼자 나와서 개인기를 했습니다. 비보이 트윅스, 와, 방금 와, 타점도 정말, 오, 이거지. 제가 말하느라고 이거 감정을 놓칠 수 있는데 덤블링을 했어요. 근데 아까 전에 비보이 윙을 도발했잖아. 윙도 똑같이 도발한 거야. 예. 미국 형들, 형들만 탄력 좋은 게 아니야. 우리 한국 형들도 탄력이 좋아. 요런 느낌으로. 어, 트윅스 살짝 당황했죠? 비보이 트윅스. 어. <laughs> 가운데 손가락으로 정확히 인사를 박아주고 계속 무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헤드 프리즈. 격해, 격해지고 있죠. 진조크루 루틴. 스킨 배로 이어지는 몰드와 플랫 top 옥토까지 참여를 했고요. 확실히 대한민국 루틴이 단합이 좋아진 거는 진조크루의 그 역사가 한몫합니다. 어우, 이거 와, 씨. 대박. 어우, 비보이. 야, 진짜 깔끔하고 빠르고 왜 윙이 윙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엘보에서 마지막 freeze. 와, 매시브 몽키 루틴으로 받아쳤죠. 지금 저 윙의 한 방이 너무나도 강렬했어요. 매시브 몽키즈가 어떻게 받아칠지. 그리고 트위스 일단 덤블링으로 뛰어넘고 이어서 디식스가 뛰어넘었어요. 확실히 미국이랑 한국이랑 지금 다 루틴의 그 컨셉이 좀 달라. 미국은 좀 코맨도식이고 한국은 이 단합식이고, 단합식이고. 그래서 한국 브레이킹 팀들이 루틴을 정말 잘한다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루틴은 좀 별로잖아. 예, 십일 년 전 영상이라서 별로가 아니라 그때 당시에도 이 정도 루틴은 조금 안 쳐줬지. 하지만 디식스가 있죠. 방향전환 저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아, 비보이 디식스. 아하하. 진조크루, 골드 옥토, 어, 플레타. 플레타가 확실히 캐릭터가 세서 루틴 할 때 그 팀의 균형을 맞춰주는 것 같아요. 어, 에프이. 비보 에프이 스와이프에서, 아, 체어로 내리고, swipe chair로 내리고, 아, 마지막에 elbow freeze. 어, 계속 싸우고 있어요. 아, 지금 뭔가 어떤 말인지 모르겠는데 뭐 커피에 대한 이야기인가? 아무튼 막 강렬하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배틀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 영상이 왜 최고의 영상이라고 손꼽히는지 알겠네요. 과연 어느 팀이 승리를 차지할지? 어, 파운데이션, 매시브 몽키즈, 두 번째 오리지널리티, 매시브 몽키즈, 다이나믹, 다이나믹은 타이, Execution, 진조크루. 와우. 마지막으로 배틀. 아, 매시브 몽키즈. 오. 야, 이 영상 지금 봐도 재밌다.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일억까지, 일억 만회까지 채울 것 같아요. 대단한 영상의 주인공 팀이 한 팀이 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진조크루고요. 그리고 매시브 몽키즈와의 배틀 오늘 너무나도 잘 봤습니다.